오늘 마음에 상처가 있는 분, 누군가를 미워하는 분, 부정적인 감정이 해결되지 않는 분, 질병이 있으신 분, 가슴이나 몸이 아프신 분, 아픈 곳에 믿음으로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말씀하신 주님, 이 시간 믿음으로 손을 얹은 자들마다 기적이 일어나게 하소서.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고 나의 요새시며 나의 힘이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 아픈 부위에 주님의 보혈의 피로 덮어주소서. 깨끗하게 치유하소서. 회복하소서. 마음에 한없는 평강이 넘쳐나게 하소서. 이 시간 충만한 은혜로 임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이 오시옵소서. 이 시간 당신을 초청합니다. 환영하고 모셔드립니다. 온전히 성령님 의지합니다. 그리고 기대합니다. 마음의 상처와 과거의 실패와 아픔을 깨끗이 씻어주시옵소서. 질병의 고통으로 힘들게 하는 육신의 질병을 이 시간 깨끗하게 치유하시고 영혼육이 자유케 하소서. 하나님의 임재를 강하게 느끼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이곳에 임하시어 내 영을 강력하게 사로잡아 주시고 성령의 불칼로 통증이 아픈 부위를 수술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역사하소서. 과거의 아픈 마음, 안 좋은 감정들을 완전히 사라지고 정결케 하소서. 회개합니다. 용서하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의 문제가 희망으로 변화될지어다. 절망이 행복으로 바뀔 것을 선포하노라. 슬픔 대신 기쁨을, 근심 대신 찬송을 부를지어다. 주님의 보혈만이, 주님의 십자가만이 다시 새롭게 변화되게 하소서. 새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게 하소서. 이 시간 깨끗하게 치유받고 나보다 더 상처 입은 사람들을 돌보고 치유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주여 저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소서. 마음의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사랑이 넘치게 하소서. 내 안에 비난, 비평, 불평은 사라지게 하소서. 몸이 아픈 곳에 손을 얹었사오니 치료하여 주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몸과 마음을 아프게 하는 모든 악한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치유됐음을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회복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치료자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는 치유받았음을 선포하노라. 예수님께서 친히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음을 믿습니다. 이 시간 깨끗하게 회복되었음을 선포하노라. 오직 치료자 예수님만 바라보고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마음의 상처와 육신의 질병을 깨끗하게 치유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회복하시고 치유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질병 치유에 관한 성경 말씀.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함을 이르러 하심이더라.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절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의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시편 육 편 이 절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시편 삼십 편 이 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며 나를 고치셨나이다. 시편 사십일 편 삼 절 사 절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시편 백삼 편 삼 절 사 절 오 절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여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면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백사십칠 편 삼 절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이사야 삼십 장 이십육 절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니라. 이사야 오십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나니라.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말라기 사 장 이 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